드디어 우리 아가들이 캣타워에서 놀기 시작했습니다. 응. 야, 정말 이 캣타워 거금을 들여서 샀는데 놀아주지도 않고 오늘 드디어 한을 푸는구나 내가. 아이 귀여워라. 쥐 사냥을 하거라 구릉아.
생선 아이가 저거.
응. 물고기 사냥을 하거라 구릉아. 재밌냐 구릉아? 구릉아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자, 릴리도 인사 한번 해. 릴리 안녕하세요. 아이 이뻐라. 우리 릴리 스마일 스마일.
진짜 인삼 대박이겠다.
응? 구릉 인사해. 안녕하세요. 고개 돌리지 말고 인사 좀 해라. 구릉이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사 잘하네. 응. 아이 이뻐라.